원일 T&I는 LNG 액화천연가스, 수소, 원자력 산업 등 친환경 에너지 분야의 토탈 솔루션을 제공하는 기업으로 2025년에는 코스닥 신규 상장과 함께 성장 동력을 확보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첫 번째로 코스닥 신규 상장 및 친환경 에너지 토탈 솔루션 기업으로의 도약. 원일 T&I는 2025년 5월 9일에 코스닥 시장에 신규 상장될 예정입니다. 이는 기업의 성장을 위한 중요한 발판이자 대외적인 신뢰도를 높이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특히 동사는 LNG, 수소, 원자력 산업을 위한 친환경 에너지 토탈 솔루션을 제공하며 지속 가능한 에너지 솔루션에 대한 전 세계적인 수요 증가에 발맞춰 큰 성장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상장을 통해 확보된 자금은 이러한 사업 확장에 더욱 박차를 가할 수 있도록 도울 것입니다. 두 번째로 긍정적인 IPO 수요 예측 결과와 기관 투자자의 관심. 2025년 4월에 진행된 원일 T&I의 공모주 수요 예측 결과는 시장의 긍정적인 관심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비록 상세한 결과는 공개되지 않았지만 수요 예측 진행 자체가 기업 가치와 성장성에 대한 시장의 탐색 과정을 의미하며 청약 예정일이 2025년 4월 24일로 예정되어 있어 투자자들의 기대를 모았습니다. 이러한 기관 투자자들의 관심은 상장 이후 주가 흐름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요소입니다. 마지막으로 시장 동향에 따른 주가 움직임 및 잠재적인 성장 가능성. 원일 T&I의 주가는 2025년에 다양한 시장 동향에 따라 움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일례로 2025년 11월 3일에는 전일 대비 1% 상승한 22,850원에 거래되는 등 긍정적인 움직임을 보인 바 있습니다. 또한 과거 도널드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의 한국 핵추진 잠수함 건조 승인 발언과 같은 대형 이슈가 있을 때마다 오늘의 급등주로 언급되며 시장에 큰 관심을 받기도 했습니다. 이는 원자력 산업 관련 테마가 부각될 때마다 원일 T&I가 주요 수혜주로 떠오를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